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추석 연휴 잘 보내셨나요?
네, <laughs> 잘 보냈습니다.
네. 아니, 뉴스에 보니까 지금 이제 추가 대책 나온다라는 그런 이슈가 있어서 집 보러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얘기가 있었는데 사실인가요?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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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저희가 명절에도 <laughs> 쉬지를 못했어요.
네. 아,
명절 당일하고 그 다음 날 쉬고, 이번에 길었잖아요. 연휴가 길었는데도 추석 전에도 계속 손님들이 많이 오시고, 추석 명절 후에도 계속 많이 나오셨어요.
네네. 아,
주말까지도. 그래서 굉장히 바빴어요.
그랬구나.
네,
저는 이제 뉴스를 접했는데 또 막상 또 이렇게 듣고 보니까 아, 거래도 꽤 많이 됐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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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오늘은 타입별로 실거래 가능한 금액대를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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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말씀 부탁드립니다.
오늘이 10월 14일인데요.
네,
오늘 현재 나와 있는 거래 가능한 물건의 가격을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추석 때도 엄청 바쁘고 또 추석 전에도 9월 한 달 동안 굉장히 바빴거든요.
네,
그러면서 이제 그동안 저희가 물건이 굉장히 많았어요. 매매 물건이 많이 쌓여 있었는데 그런 물건들이 많이 소진이 되고 이러면서 가격도 이제 소폭 이제 상승하는 그런 결과를 가져왔거든요. 그래서 6월 27일에 부동산 규제 대책이 있었고 또 9월 7일에 이제 추가적으로 좀 발표를 했잖아요.
음, 네,
그런 대책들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6.27 대책 후로는 약간 7월 달에 조금 거래가 뜸해지긴 했었지만 8월 중순부터 계속 이제 거래가 이어지고 9월 달엔 정말 다른 지역도 마찬가지겠지만 여기도 거의 불장이다 싶을 정도로 거래가 많이 되고 뭐 하루에도 몇 건씩 거래가 나오는 그런 상황이 계속 이어졌는데요.
어, 네,
이거는 뭐 여기 목세나뿐만이 아니라 서울 전체 지역이 다 똑같은 현상이 이루어졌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목동 센트럴아이파크위브 거래 가능한 물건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네,
일단은 33평, 그동안은 11억부터 12억 사이로 이렇게 형성이 됐었는데 지금은 11억 5천부터 13억까지 이렇게 물건들이 좀 나와 있고요.
와, 네,
최근에 또 12억대 거래도 몇 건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로얄동 로얄층 물건들은 12억 이상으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저층 물건만 11억대 물건들이 좀 남아 있거든요.
네,
근데 그런 것도 지금 몇 개 안 남아 있기 때문에 이런 물건들이 이제 소진이 되고 나면 12억대로 올라갈 것 같아요. 그리고 25평은 이제 얼마 전까지 25평 거래도 뜸했었거든요.
네,
그리고 주로 33평 위주로 움직였었는데 이번에는 25평도 거래가 좀 많이 됐어요. 예. 그러니까 이게 지금 규제를 계속 하다 보니까 젊으신 분들이 이번이 정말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오신 것 같은데, 그래서 그 전에 이제 한 달 전만 해도 9억대 물건이 있었거든요.
네.
근데 지금은 9억대 물건은 이제 찾아볼 수가 없고, 지금 거의 물건들이 10억 3천부터 11억까지 이렇게 이제 나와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네. 와, 네.
실거주 가능한 물건은 거의 10억 5천부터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네네.
예. 그리고 23평은 지금 거의 전멸이에요. <laughs> 물건 자체가 거의 없다시피 하고 일부 갭 투자할 수 있는 그런 물건들 몇 개 있고요. 그리고 입주가 가능한 물건은 거의 한두 개 정도 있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한두 개.
네. 그리고 전세 물건은요.
네.
전세는 그렇게 거래 가격 상승은 없었지만 이제 거의 같다고 보시면 되고요. 전월하고 비교해서 33평은 지금 6억 3천에서 6억 5천까지의 매물이 있고요.
네.
그리고 월세는 전세 기준으로 하면 1억에 240 정도로 보시면 되고, 25평 전세는 한 5억 6천 정도의 물건이 한두 개 정도 있는 거로 지금 네이버상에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월세는 1억에 200 정도로 물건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23평은 지금 물건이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23평이 가장 지금 그 목세나에서 가격대가 이제 9억 미만으로 이렇게 지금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가장 젊은 층들이 접근하기 쉬운 물건이고, 그러다 보니까 물건이 항상 이제 지금 없는 상황으로 그렇게 지금 되고 있어요.
네. 네.
예. 그래서 지금 제가 볼 때는 앞으로도 계속 규제가 발표한다고 하고, 그래서 또 규제 전에 물건을 사야 되겠다라는 약간 압박감에서 오는 이제 매수 심리가 있어서 계속 이제 오고 계신데, 앞으로도 계속 요거는 좀 이어질 것 같아요.
네.
제가 볼 때. 그래서 일단 가격대는 앞으로도 계속 좀 상승할 것 같은 그런 전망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대표님이 예전에 영상에서도 말씀을 하셨죠.
네. 네.
올라갈 것 같다. 그래서 관심 있는 분들 빨리 전화 주시라.
네. 네. 네.
근데 그게 현실화 됐네요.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와, 순간적으로 확 올라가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물건이 매물이 소진이 되고 나면 아직까지 목세나는 그런 상황은 아니지만 다른 단지들을 제가 보면 물건이 없는 상황에서는 매도자들은 가격을 올릴 수밖에 없거든요.
그럴 수밖에 없고.
그리고 이제 앞으로 공급 물량 계속 없다고 하는데 이런 상황이 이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 많은 연락 부탁드리고 매물 접수도 많이 부탁드릴게요.
네. 네. 네네. 지금 매물이 진짜 없거든요.
네, 진짜 없습니다.
네.
<laughs>
정말 33평 그렇게 많던 물건들이 실제로 고객분들이 오셔서 저 입주할 건데 실입주할 수 있는 물건 찾아주세요 해서 물건을 찾다 보면 진짜 10손가락 정도?
네. 네.
실제로는 네이버상에 많아 보이지만 실제로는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네네네.
예, 그래서 매물도 접수를 좀 많이 부탁드리고요.
네.
네, 매물 소진되기 전에 이쪽 매수를 하시려는 분들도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빠르게 움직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지금은 스피드가 <laughs> 지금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요.
예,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